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렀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아멘. 네, 우리 사람이 이렇게 존재하는 것은 어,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존재한다고 하는 것은 아버지와 어머니가 있다는 뜻이겠죠. 아버지와 어머니 없이 예, 존재하지, 존재하는 사람이 없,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있는 것은 아, 아버지와 어머니가 있다. 이것을 이제 의미하고 있는 것처럼 이 모든 만물이 존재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그 모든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이 만물을 운행하고 계시는데, 근데 이제 우리가 좀 이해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지으신 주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뭐든지 이렇게 <clears throat> 작품을 만들 때는 그 마-, 작품을 만드는 이유가 있어요. 이 작품을 왜 만드는지 그 주제가 있어요. 우리가 이 사람이 만든 것도 다 이유와 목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세상을 만들 때도 하나님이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만드신 거예요. 주제가 있어요. 우리 예전에 그, 어, 지구상에 있는 미술 작품 중에 제일 비싼 작품이 뭔지 아십니까? 예, 천오백 년도에 그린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어, 이 모나리자라고 하는 그림이 제일 유명한 그림이기도 하고, 그게 제일, 그게 얼마인지 알 수가 없대요. 이제 그 아직 그, 그걸 매매를 안 해봐가지고. 근데 보험가가 가장 높은 기네스북에 올라 있는 그림인 거 보면 그 그림이 모든 그림 중에 제일 비싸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모나리자라고 하는 그림도 그냥 막 그린 게 아니에요. 원래 이제 프랑스에서 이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프랑스에 갔을 때 이 부유한 어떤 상인의 그 부인의 초상화를 그린 거예요. 비용을 많이 받고 어떤 부인의 초상화를 그린 것인데, 근데 그걸 그릴 때 그냥 그린 게 아니에요. 그걸 그릴 때 이, 이 모든 이 자연, 자연과 이 사람은 너무 비슷하다. 이 사람과 자연을 일치시키게 그린 것이 그게 모나리자예요. 그러니까 그냥 사람을 이렇게 초상화를 그린, 그렸다기보다 거기에 이 세상의 이제 자연을 그 사람에게 표현하고 싶어 한 거예요. 우리 한번 오늘 모나리자라고 하는 그림 한번, 한번 볼까요? 네.
저, 저 그림인데, 저 보세요. 저게 저 머리카락이, 저 머리카락이 까맣게 있는데 저 머리카락이 강을 의미하는 거래요. 그리고 저 얼굴 표정이요, 보는 방면에 따라서 표정이 다른 거래요. 이쪽에서 보면 웃는 표정이고 저쪽에 보면 좀 근엄한 표정이고, 이렇게 그 보는 그 저기에 따라서 저 그림이 어, 이 뭐예요? 이 표정이 다른데 눈, 코, 입, 저런 미소, 그런 모든 머리카락 이런 것을 그 자연을 표현하고 있어요. 자연을. 그래서 뒤에 보면은 산과 그 나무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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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물과 강과 이런 것이 뒤에 같이 그려져 있죠. 그러니까 이게 주제가 있는 거예요. 그냥 그린 게 아니에요. 이게 그 어떤 사람이 초상화를 그렸다기보다 거기에 이 레오나르도 다빈치라고 하는 사람은 이제 자기의 어떤 그런 사상을, 자기의 어떤 주제를 거기다 집어넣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들 때 어떤 주제가 없이 만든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을 만들 때 뭔가 주제가 있어서 만든 거예요. 제가 예전에 하나님께 한번은 기도를 한 적이 있어요. 하나님, 왜 모기 같은 건 왜 만드셨나요? 하나님, 모기는 왜 만드신 거예요? 그리고 제가 가만히 보면 그 여러분 어떤 동물의 왕국 같은 거 보면 사자가 그 어린 소 같은 거를 쏜살같이 달려와서 그 목을 콱 깨물어 가지고 죽이지 않습니까? 그 죽는 거 보면 너무 불쌍해요. 그래서 막 그걸 잡아먹습니다. 근데 사자도요. 그래서 아유, 그 카메라 찍지 말고 좀 살려주지. 우리 이럴 수 있잖아요. 카메라 찍는 사람들이 그거 찍지 말고 살려주지. 그 사자도 그거 잡아먹지 않으면 사자도 죽습니다. 사자가 어, 한 마리당 주로 하, 한 달에 한 이백 킬로그램에서 삼백 킬로그램를 먹어야 돼요. 예, 우리, 우리는 고기 한, 한 번 드시면 얼마나 드시나요? 사백 그램 정도 드시나요? 예, 많이 드시면 한 근 정도 드실 테고, 한 이백 그램에서 한 삼백 그램, 뭐, 고, 저는 이백, 한 오십 그램, 이백 그램 그 정도 먹어요. 한 번 고기 먹으면. 딱 그 정도만 먹습니다. 더는 안 먹어요. 예. 근데 사자는 한 달에 이백 킬로그램 이상 먹어야 합니다. 삼백 킬로그램 가까이 먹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왜 하나님 그렇게 만드셨나요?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왜 이 세상을 약육강식 세계로 만드셔서 다 잡아먹히고 잡아먹고 그것도 살려고 자기 생명을 지키려고 얼마나 몸부림을 칩니까? 자기 생명을 끝까지 지키려고 그렇게 몸부림을 치는데 하나님은 그걸 다 잡아먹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아, 이게 그냥 만드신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의 복음을 우리에게 그 모든 것들이 깨닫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한 영들이 있고 악한 영, 영적 세계가 있고 그리고 하나님이 계시고 그들은 우리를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인간을, 인간의 영적인 생명, 그 생명을 빼앗기 위해서 마귀와 악한 영들은 그렇던 역사하고 있는 것을 하나님은 그런 걸 통해서 우리에게 보이시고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없으면 어떻게 알겠어요? 어떻게 알겠습니까? 왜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나요? 네. 왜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습니까? 예수님과 인간의 영원한 관계를 그 알게 하시려고 그러시는 것입니다. 왜 자식을 낳게 하셨나요? 하나님을 알게 하시려고 그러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식을, 천사는 결혼도 안 하고 자식도 낳지 않습니다. 우리도 부활 때는 천사와 같이 돼서 더 이상 결혼하고 자식 낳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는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시고 결혼도 하고 자식을 낳는 이유가 뭐냐 하면 예수님과 인간의 영원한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그거를 경험을 통해서 알게 하시고 또 자식을 낳음으로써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이 땅에 있는 모든 이 만물은요, 하나님의 영원한 복음을 그걸 주제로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해가 왜 만들어져 있습니까? 해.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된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저녁이 될 때 해가 하늘을 붉게 물들이며 해가 지고 있습니다. 바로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나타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해가 다시 떠오르는 것은 그리스도의 영광의 부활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십자가에 저 해가 하늘을 붉게 물들이고 하루 해가 지는 이유가 뭐라고요? 주님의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실 것을. 그래서 해는 원래 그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 그렇게 말합니다. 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있다. 다 그렇게 얘기해요. 근데 바로 십자가에 피 흘리시는 주님과 그리고 아침 해와 같이 부활하시는 그분의 영광을 이 해가 하나님 만드실 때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그러고, 그러고 보면 우리가 이 세상을 둘러보면 다 여러분, 바람과 불과 물과 이런 모든 것들도 바로 영적인 의미가 다 부여되어 있습니다. 그냥 만드신 것이 아니에요. 이 세상에 그냥 만들어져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저 그림 하나도 어떤 뜻있게 만들고 의미 있게 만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모든 만물을 만드실 때 하나님의 영원한 복음, 그 진리를 배경으로 해서 그걸 가지고 이걸 모든 것들을 이렇게 다 만들어 놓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뭘 하게 하시는 것이냐 하면 우리 인간이 이 모든 만물을 통해서 배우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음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사람이 죽을 때 우리나라 사람들 잘 그걸 잘 써요.
현고 학생 부근 신위, 우리 조문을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 우리 옛날에 제사 같은 거 지내면 거기다가 한문으로 현고 학생 부근 신위 돌아가시면 그렇게 이렇게 써놓습니다. 딱 그걸 붙여놔요. 그게 뭐냐면 학생으로 살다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런 뜻이에요. 우리 인간이 이 땅에서 인생을 사는데 학생으로 살았습니다 하고 이렇게 그걸 붙여놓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모든 만물을 보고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영원한 복음을 배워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이 모든 만물은 우리의 학습장이고, 하나님은 성령으로 성경을 통해서만 아니라 이 모든 만물을 통해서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 알아가고 하나님의 복음을 알아가도록 그렇게 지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시편에 우리 일 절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모든 만물은 들리는 소리도 없고 누가 뭐 아무 그 설명이 없지만, 그러나 밤은 밤에게 낮은 낮에게 지식을 전하며 그 지으신 자의 의도를, 지으신 자의 뜻을 이 모든 만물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를 모르는 사람은 아무리 보아도 알 수 없지만 진리를, 진리를 깨달은 심령들은 이 모든 만물을 보고 하나님의 영원한 진리를 경험해 가는 것입니다. 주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언어도 없고 들리는 소리도 없지만 그러나 그 모든 만물은 하나님의 의도를, 하나님의 영원한 뜻을 이 모든 만물은 설명하고 있어요. 주님도 공중 나는 새를 보라, 들에 핀 백합화를 보라, 이것이 하나님의 진리를 너에게 알려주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유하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